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지쌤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는 담임쌤의 메시지 세 번째 시간이죠. 자, 오늘 여러분에게 전할 메시지는 좀 비교적 짧고 간단한 내용을 좀 전하려고 해요. 하지만 중요한 내용입니다. 실제로 쌤이 고등학교 때랑 중학교 때 많이 활용했던 꿀팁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의 그래서 주제는 무엇이냐면은 시험이 끝난 후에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이라는 주제로 한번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주 월요일까지 해서 중간고사가 끝났고요. 화요일 날 이제 모의고사까지 마쳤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어떤 친구들은 아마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성적이 못해서 너무 실망해서 좌절하고 다 포기해버린 친구도 있을지도 모르겠고요. 어떤 친구들은 내가 공부한 거의 결과에 너무 만족스러워서 거기에 도취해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침 종이 치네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다음을 위해서 지금 빨리 정신을 차리고 제자리로 돌아와야 돼요. 어느 누가 가장 먼저 제자리로 돌아와서 다음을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다음 게임의 성패가 결정됩니다. 빨리 돌아와서 다음을 준비하는 친구가 바로 다음 게임의 승자가 되는 거겠죠. 자, 물론 우리가 너무 공부하는 것을 게임이라고 표현해서 뭐 승리해야 된다라고 하는 표현이 좀 과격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계획하는 바가 있고 목표하는 바가 있어서 달성해야 되는 골인 지점이 있다라면은 여러분들이 지금의 기분에 어쨌든 도취되거나 좌절하지 않고 빨리 제자리로 돌아와서 평정심을 찾고 다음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을 전하기 위한 의도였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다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간단해요. 지금 우리가 이번에 준비했던 내용들이 내가 잘 했던 것인지 점검하고 그리고 다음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하면 좋을지 계획을 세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그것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준비물이 세 가지가 있어요. 자, 그 세 가지는 무엇이냐? 우선 첫 번째는 선생님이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이번에 봤던 시험지예요. 제가 시험지를 절대 버리지 말고 꼭 가지고 있으라고 강조를 했었죠. 첫 번째, 그 시험지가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준비물입니다. 바로 소위 기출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시험을 준비할 때는 항상 기출문제 분석이 우선돼야 되는데 바로 기출문제를 여러분들이 이번에 직접 습득했으니까 그게 꼭 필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준비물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1차 고사를 준비하면서 공부했던 학습지들이에요. 학습지는 교과서, 그리고는 여러분들이 직접 했던 노트 정리, 아니면 수업 시간에 썼던 학습지, 무엇이든 여러분들이 시험 준비를 위해서 공부했던 자료들을 뜻해요. 요것들이 두 번째 준비물입니다. 자, 세 번째 준비물은 무엇이냐? 뭐 간단해요. 눈에 확 띄는 이제 쌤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사인펜을 준비를 하면 되는데요. 요걸로 이제 표시를 하기 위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다른 원하는 눈에 잘 띄는 필기도구가 있으면 그걸 준비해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준비물을 가지고 무엇을 하면 되느냐. 이건 실제로 선생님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내신 공부를 위해서 많이 활용했던 방법이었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던 꿀팁이었어요. 여러분들도 꼭 활용했으면 좋겠는데요. 자, 시험지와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학습지를 두세요. 그리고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학습 범위를 펴서 1번부터 이제 분석을 하는 거야. 이 시험 문제가 내가 공부했던 부분 중에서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이렇게 빨간 펜으로 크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10문제면 우리가 10부분에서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아, 내가 어느 부분을 공부했는지, 그리고 내가 공부했던 내용이 혹시 미흡했는지 아니면 잘했는지, 내 실수로 틀렸는지 아니면 공부했던 내용이 어떻게 문제로 활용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점검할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보면은 1번 문제를 봤더니 여러분들이 시험 범위 안에서 어디에 나왔는지 쭉 찾아봤더니 선생님과 학습했던 학습지 뭐 3페이지에 1번에 여기 있는 내용이 시험 문제로 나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직접 확인해서 거기 표시를 했다면은, 아, 여기 선생님은 이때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하셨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바꿔서 활용해서 시험 문제에 내셨구나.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시험 문제를 다 확인을 하다 보면은 선생님이 출제하는 출제 경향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공부할 때 좀 부족했던, 무의식 중에 부족했던 습관이라던가 아니면은 이런 게 어떤 식으로 활용된다라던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알게 돼서 내 공부 방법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는 경험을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다음 시험에 활용할 수 있겠죠. 자, 이 방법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출제 과정을 여러분들이 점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꿀팁이자 중요한 활동이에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공부하고 나면은 우리 다음 시험을 준비할 땐 어느 부분을 공부해야 되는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리고는 내가 알게 모르게 가지고 있었던 나쁜 습관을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알게 되는 그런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알았으면은 다음 시험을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도 이제 이후에 해야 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수업 시작 2분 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직접 집에서 혼자 스스로 하고 난 뒤에 계획까지 세워봤다면은 이걸 직접 선생님께 가지고 오면은 보여주면은 쌤이 직접 읽어보고 여러분들에게 피드백도 해줄 수 있으니까 언제든 쌤한테 도움을 요청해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시험을 보고 난 후에 여러분들이 다음 시험 준비를 위해서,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의 학습 성과를 올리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스쳐 지나가면서 넘기지 말고 꼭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직접 활용해서 다음 시험 때는 이번에 보충하지 못했던 것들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과를 얻게 되는 결과를 좀 냈으면 좋겠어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공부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성장에 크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의미 있게 좀 받아들이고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 직접 와서 쌤한테 물어보거나 아니면 도움을 요청해도 언제든지 기꺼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면서 우리 다음을 또 기약하도록 할게요. 자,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에 보아요.